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평일의 시작 월요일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주말 잘 보내셨나요? 월요일은 항상 힘들기만 한 것 같습니다. 월요병이라는 말이 괜히 생긴 것이 아니죠. 힘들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즐겁게 시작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암호화폐 시장이 조정과 횡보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하루빨리 다시금 상승하여 투자자분들의 마음을 위로해 줄 수 있는 장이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드는데, 오늘은 제 영상을 꾸준히 보셨던 분들이라면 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단기 투자자분들에게는 도움이 조금 안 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와 같이 삼 년, 오 년 길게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도움이 될 만한 소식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바로 staking 서비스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미 제 영상을 보시고 실행에 옮기신 분들이 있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으시기에 다시 한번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고 실제적인 도움을 받고 있기에 추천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화면을 보시게 되면 제가 staking 기능을 사용하고 있는 크립토닷컴이라는 앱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이 삼만 오천 달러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다시금 육만 달러에 도달하는 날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이 사진 화면 하단에 보시면 어카운트와 트랙 사이에 크립토닷컴 심벌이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하시면 이러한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 보이시는 세 번째 금융 탭의 세 번째 Earn을 클릭하시게 되면 이러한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현재 제가 staking을 진행하고 있는 화면들이 나오게 되죠. 이쪽 오른쪽 살짝 상단을 보시게 되면 초록색으로 숫자가 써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staking을 통하여 얻은 이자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이자는 staking한 코인으로 들어오기에 지금까지 staking을 통하여 받은 코인의 가치라고 보는 게 가장 정확할 것 같습니다. staking을 했던 코인들의 가격이 오르고 내리고에 따라서 저 숫자도 조금씩 움직이는데 현재까지 삼천백구십칠 달러, 한화로 하면은 대략 삼백오십에서 육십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어떠신가요? 현재 저의 경우는 staking 이자로 한 달에 대략 한 삼십만 원 정도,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정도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한 달 기름값, 뭐 간식 정도는 이자로 충분히 커버가 되는 것 같은데요. 크립토닷컴에서는 카드를 또 발급했었습니다. 현재 하지만 대한민국에서 당분간 발급이 안 된다 하여 조금 안타까운 것 같은데 카드 이야기를 왜 했는지 코인별로 이유를 한번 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코인별로 이율은 모두 다 다릅니다. 가장 대표적인 코인이죠. 테더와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리플 엑스알피의 이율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른쪽 상단을 보시게 되면 플러스 버튼이 있습니다. 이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이러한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크립토닷컴에서 staking 서비스를 지원하는 코인들의 목록인데요. 여기서 한번 테더 먼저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더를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총 세 가지가 나오죠. 첫 번째는 가장 위에 flexible, 언제든지 출금이 가능하며 대신에 이율은 가장 낮습니다. 여기서 하나 말씀드리자면 지금 크립토, 크립토닷컴을 다운받으시고 들어가 보시면 테더의 이율이 제가 보이는 화면과는 조금 상이할 겁니다. 적게는 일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날 텐데 그 이유는 바로 크립토닷컴 카드를 신청을 했느냐 안 했느냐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이제 카드 발급이 중단이 되어서 조금 안타까운데요. staking 이자를 충전하여 바로 카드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 규제 문제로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우리나라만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조금은 안타깝죠. 이 카드의 신청 여부로 staking 이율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물론 지금도 staking 이율 증가의 목적으로 카드 신청은 가능하며 규제가 풀릴 시 바로 발송이 된다고 합니다. 다시 보게 되면은 한 달간의 예치를 하는 중간을 보게 되면 연 십 퍼센트, 세 달에 예치를 하게 되면 가장 높은 이율인 십이 퍼센트의 이자를 주게 됩니다. 유에스디티가 가격의 변동이 없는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것을 생각했을 때 부자들의 연평균 수익률이 십이 퍼센트라고 하죠. 이를 생각하면 상당한 정도의 이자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XRP 모두 이 같은 수익률일까요? 이 이자는 아니겠죠. 비트와 이더, 엑스알피를 이렇게 주면은 그 기업은 망할 겁니다. 그렇다면 비트코인의 대장, 아, 암호화폐 대장 비트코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이시는 화면이 비트코인의 이율입니다. 테더와 비교했을 때 낮아 보이죠. 하지만 현재 시중 은행들의 이자와 비교하면 말도 안 되게 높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flexible의 경우는 이 퍼센트, 한 달 텀의 경우는 사 점 오 퍼센트, 세 달 예치는 육 점 오 퍼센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카드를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의 경우는 영 점 오에서 이 퍼센트 정도 낮은 수치라는 것을 감안하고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부대장 코인인 이더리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의 경우는 flexible이 삼 점 오 퍼센트, 비트코인보다 살짝 높습니다. 한 달 텀의 경우는 사 점 오 퍼센트, 비트코인과 동일하며 세 달 텀의 경우는 오 점 오 퍼센트로 오히려 비트코인보다 낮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우리의 꿈과 희망, 계획을 모두 가지고 있는 리플 엑스알피의 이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flexible의 경우는 연 일 퍼센트 상당히 낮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 달 텀의 경우는 이 퍼센트, 세 달 텀의 경우는 삼 퍼센트의 이자를 주게 됩니다. 이러한 것들을 보았을 때 폭발적인 상승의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은 이자가 낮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어떠신가요? 단순 수치만 놓고 보았을 때 시중은행들의 이자와는 비교가 안 되게 높지 않나요? staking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면 아직까지도 사기로 보시는 분들이 조금 있으신 것 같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거래소는 투자자 유치를 위해 많은 기업들이 경쟁을 벌이고 있는 상황 속 그중 하나, 이제 staking이라는 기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일 위의 거래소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코인원 등등 수많은 거래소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 기능이죠. 절대로 낯선 기능이 아닙니다.
그런데 왜 굳이 크립토닷컴의 staking 기능을 사용하냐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다른 거래소 staking 기능을 사용해 보신 분들이라면 느끼실 겁니다. 인터페이스 및 직관성이 다른 거래소들과 비교했을 때 너무 압도적입니다. 너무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죠. 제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 투자자분들 중에는 장기 투자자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장기 투자자분들에게는 무조건 해야 되는 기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단기 투자자분들에게는 크게 필요 없을 수 있죠. 어차피 존버해야 한다면 이자를 받으면서 그 이자로 생활비에 보태면서 사용하는 게 훨씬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어떤 분들 중에서는 이러한 이야기를 하셨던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게 이자를 높게 주면 그 기업은 돈을 어떻게 버냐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간단합니다. 은행이 예금 이자를 주면서 그 예금한 돈으로 어떻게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지를 생각하면 간단하게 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현재 약 일 년 반 정도 staking 기능을 써, 사용하면서 정말 안 하면 안 되는 기능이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중장기 홀딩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절대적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운로드 링크는 하단에 남겨놓았습니다. 장기 투자자분들에게는 정말 실질적인 도움을 받으며 주식으로 치자면 배당의 느낌으로 접근하시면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가 준비해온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은 조금 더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